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와인 오프너 리뷰입니다.
일단 이걸 잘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있어 보이게 이거 어, 와인 떨어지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이거를 샀는데 얘가 너무 힘이 좋아서 그냥 와인 코르크를 뚫어버려요. 뭐 이거는 껌이죠. 이거 그냥 돌리면 돼요. 와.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하면은 이렇게 얘가 제거가 되거든요. 오퍼스 원이 박혔어요. 근데 아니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아, 큰일 났다. 이따 먹었거든요, 여러분. 와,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아, 뭐지? 이거 지금 제가 제대로 한 게 맞나? 어떡해. 지금 어중간하게 지금 띄워놨거든요. 여기 보이죠? 여기 지금 손, 손톱 지금 살짝 이걸로 돌려볼게요. 아, 이게 보이지도 않고 밑에가. 아, 망했다. 이거 하려고 할 생각도 없었는데. 아, 일단 끝까지. 일단 여러분 했어요. 아, 무섭다. 와씨, 왜 이래. 헉! 헉! 와, 진짜 이쁘게 됐다. 지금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아, 잠깐만, 후레쉬를 켜야 되나? 결이 지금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너무 깔끔하게 돼요. 레버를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그냥 내리시면 안 돼요. 맞춰줘요. 중앙에다 맞춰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다가 지금 지지를 하고 하셔야지 나중에 안 휘어져요. 이렇게 천천히 내리고 완전히 됐죠. 그리고 이제 서서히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됐어요, 여러분. 저같이 못하는 사람도 너무 쉽게 해요.